안녕하십니까. 한국약선요리협회 회장 양성입니다. 벌써 입춘이 다가왔습니다. 앞으로 한파가 한 번이나 두 번쯤 더 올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추운 겨울은 지나갔다고 봐야 됩니다. 특히 올해는 이제 코로나로 많은 분들이 굉장히 힘드셨을 줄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이 추운 겨울 지나가고 따뜻한 봄이 오듯이 여러분들 인생에서도 이제 희망을 가지시고 앞으로 좋은 일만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갖고 이 봄맞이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입춘은 이제 봄이라는 게 아니고 봄에 막 들어섰다는 의미죠. 그래서 아직 대지 위는 춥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양기가 동지부터 이제 바뀌기 시작했죠. 그래서 점점 이제 따뜻한 기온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제 이 농사 준비를 시작하는 그런 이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 24절기 자체가 농사를 위한 그런 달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농력이라고도 하죠. 그의 농력으로는 이제 입춘이 설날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 가지 그 행사를 하면서 일년의 그 풍요를 기원하는 그런 그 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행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그 1년 중에서 그 첫 절기인 입춘의 어떤 풍속이나 아니면 음식, 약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춘은 정월 첫 번째 절기라 그랬죠. 대한하고 우수 사이에 들어 있습니다. 이 농사를 시작하는 그런 그 의미로 그 농사로는 그 설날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그해 풍년을 기원하는 입춘굿을 동네별로 많이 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 남산 한옥마을이나 전주 한옥마을 같은 데서 이제 특별한 행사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옛날에는 이 시골에서 이 입춘굿을 많이 했었습니다. 또 이제 지금도 조금 남아 있지만은 입춘방 이걸 이제 많이 붙였죠. 이 대문에 입춘대길 건양다경이라는 이 글을 써가지고 이렇게 붙였는데, 이 입춘축을 붙이면은 입춘축은 입춘방하고 같은 말입니다. 이 입춘축을 붙이면은 봉사들이 독경하는 것보다 낫다라는 그런 민담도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입춘이 되면은 그 대문에다가 이 입춘대길이라는 그런 그 글을 써서 이렇게 붙이는 집들이 꽤 있었습니다. 또 이 시기는 이제 그 낮이 길어지고 기온이 이제 올라가면서 일조량이 좀 많아지는 그런 시기죠. 그렇지만은 아직까지는 이제 막 이 봄에 들어섰기 때문에 겨울 날씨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춥기 때문에 입춘 추위가 장독이나 어줌독을 깬다라는 그런 민담도 있습니다.
제가 절기를 쭉 지금까지 설명해 오면서 그 사무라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은 그 첫 절기니까 사무에 대해서 이 어떤 문헌상의 어떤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24절기를 절기마다 5일 단위로 이렇게 쪼개가지고 3으로 나눠놨는데, 첫 번째 5일을 초우라 하고, 두 번째 5일을 중우라 하고, 마지막 5일을 마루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어떤 기후나 자연 변화를 그렇게 기록을 해 놨는데, 그 문헌이 이제 당나라 역사서인 구당서나 원나라 그 수시력에 이 기록이 돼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그 문헌에는 그 조선초 이순지가 지은 그 칠정산 내편에 보면은 이 기록이 있습니다. 이 입춘은 그 3으로 나눠 가지고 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초후에는 동풍이 불어온 땅이 녹기 시작하고, 중후에는 겨울잠 자는 벌레들이 꿈틀거리기 시작하며, 이 마루에는 얼음 아래로 물고기들이 돌아다닌다라고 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입춘이 되면은 이제 궁중에서도 행사를 했는데, 동국 세시기에 의하면은 조선시대 관상감에서 주사로 벽사문을 써서 올리면은 그것을 문설주에 붙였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양반가에서도 정월에 그 신하들이 임금께 연상시를 올리는데, 그 중에서 잘 지어진 그런 시를 집안의 기둥이나 난간에 붙였다고 하고요. 또 임금이 그 신하를 불러놓고 입춘절을 축하하면서 선물로 그 춘번자를 하사하고 또 휴가를 주기도 했고, 이런 그 입춘 하례를 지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 일부 가정이나 상점에서는 한 해의 그 모든 일이 잘 되고 복을 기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입춘첩을 써서 대문에 붙이는데, 입춘첩을 입춘축, 입춘서, 입춘방이라고도 부릅니다. 대개 이제 그 입춘대길 건양다경이라는 그런 말을 많이 써서 붙이는데, 이 어떤 집에서는 또 한지를 마름모꼴로 이렇게 세워서 이 용자나 그 호랑이 호자를 크게 써가지고 대문에 붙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입춘부터 이제 그 농가에서는 그 이 농사 그 시작이기 때문에 집안 청소도 깨끗이 하고, 이 창고에 넣어두었던 농기구 꺼내서 손질도 하고 소도 보살피고, 또 재나 이런 걸로 해서 이 거름도 준비하고 해서 이 농사 준비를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 입춘 날에는 이제 그 동네별로 농악으로 이제 입춘굿을 하고 입춘방도 붙이면서 이제 토정 비결도 보고 음식도 나눠 먹으면서 그 입춘절 행사를 즐겼다고 합니다.
또 그 열양세시기에 보면은 이 보리 뿌리점이라 그래서 이 점을 봤는데, 이 보리 뿌리를 그 뽑아 가지고 이 농사의 어떤 풍흉을 이 점치기도 했다고 해요. 이 점치는 방법은 이제 그 지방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이 뿌리가 좀 풍성하면은 풍년이 들고 뿌리가 빈약하면은 흉년이 든다라고 여겼다고 합니다. 제주도에서는 그 입춘굿을 하면서 농사의 어떤 풍요를 기원하고 또 그 입춘축을 그 써서 사방에 붙이면은 그 해가 편안하다고 여겨서 입춘축을 붙였다고 합니다. 또 그 이날 망치질을 하면은 안 좋은 일이 생긴다고 그래서 망치질을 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리고 그 여인들이 이날 그 남의 집에 가면은 그 집 밭에 잡초가 무성하게 자란다고 해서 이 외출을 삼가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그 이날 그 집안 물건을 밖으로 내보내면은 그해 내내 재물이 밖으로 빠져나간다고 여겨서 이 집안 물건을 이날만큼은 내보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전남 구례에서는 그 입춘축을 붙이는 것은 악재를 막아준다고 그래서 방악이라고 부르기도 했고, 또 삼재가 들어있는 그 띠는 입춘날 절에 가서 그 삼재풀이를 했는데, 삼재에 그 해당되는 사람의 속옷에 그 삼재팔란이라는 이런 글을 써서 부처님께 빌고 그리고 태우는 그런 풍습도 있었다고 합니다. 또 그 입춘날 그 만약에 비가 내리면은 만물을 소생시키는 그런 물이라고 해서 길조로 여겼으며, 이때 그 받아둔 물을 부부가 마시고 동침하면은 아들을 낳는다는 그런 그 속설도 있다고 합니다. 이 입춘의 중국 풍습을 잠깐 보겠습니다. 중국에서는 그 춘우라고 해서 흙이나 종이로 소의 형상을 만들어서 그 채찍질하는 그런 그 행사를 했는데, 이것은 풍년이 들고 가축들도 잘 자라라는 그런 기원을 담은 행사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그 옛날에 궁중에서나 민가에서 흙이나 나무로 그 소의 어떤 모형을 만들어서 문 밖에 내놓고 추위 빨리 가고 그 한 해 농사 잘 되기를 기원하는 그런 행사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중국에서는 또 입춘날 날이 맑아야 좋고 흐리면 좋지 않다고 여겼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비가 오면 좋다고 했잖아요. 근데 중국에서는 아마 반대인가 봐요. 그래서 중국 그 하남지방 민담에 보면은 입춘과 청명 날씨가 따뜻하고 맑으면은 농민들의 어떤 배가 불러서 하늘로 올라간다라는 민담이 있고, 또 그 날이 맑으면은 만사가 길하고 흐리면은 만사가 걱정된다라는 그런 민담도 있다고 합니다.
입춘의 음식 풍속을 보겠습니다. 입춘날 주로 오신채를 많이 먹었는데 이 궁중에서도 그 입춘 오신반이라 해서 이 각 지방에서 진상으로 올라온 그런 채소를 이용해서 이 입춘 오신반을 만들어서 임금님께 올리고 먹었다 그럽니다. 또 민가에서도 그 입춘에는 오신채를 이 선물로 주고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경도잡지나 동국세시기에 보면은 경기도 골짜기의 유급지방에서 총화, 산개, 신감채 등 그 햇나물을 캐서 임금께 진상했다는 그런 기록이 있는데, 여기서 움파는 이제 움에서 자란 그 노란 파를 이야기하고, 산개는 이 산겨자를 말하는데, 그 초봄에 눈이 그 녹기 시작하면서 그 산이나 들에 그 자생하는 풀을 이야기합니다. 승검초는 이제 움에서 기른 당귀싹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이 궁중에서 주로 이제 움파나 산개, 또 미나리싹, 무싹, 평지, 승검초, 무릇. 무릇은 이제 구황식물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저도 본 적은 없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초봄에 그 양지 바른 곳에서 자생한다고 합니다. 이런 다 이게 이제 매운맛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런 매운맛의 어떤 그 신선한 채소를 이 겨자와 함께 무쳐가지고 오신반을 만들어서 수라상에 올렸다고 합니다. 입춘 절식으로 그 민가에서도 그 오신반을 먹었는데, 파, 움파, 마늘, 달래, 유채, 승검초, 부추, 미나리, 무릇, 무싹, 평지 뭐 이런 그 매운맛을 가진 그 채소 중에서 이 시기에 그 지방에서 구할 수 있는 한 5가지 정도를 골라서 이 초고추장에 찍어 먹었다고 합니다. 또 기후적으로 이런 재료들을 정말 구하기 힘든 그런 지역에서는 가을에 묻어두었던 무를 캐가지고 이 가늘게 채 썰어서 파, 마늘, 갓, 고춧가루 뭐 이런 것들을 넣고 이 새생채를 만들어서 밥에 비벼 먹기도 했다고 합니다. 함경도 지방에서는 그 입춘날 명태 순대를 만들어서 먹었는데, 그 순대를 만들 때는 그 머리를 자르지 않고 이 내장만 빼내고 그 안에다가 배추, 숙주, 두부, 명태알, 찹쌀가루 등으로 이제 소를 만들어서 채워가지고 이 쪄 먹었다고 합니다. 또 뭐 그 다른 지방에서도 독특한 풍습을 가지고 있는데, 경남 창녕군 그 영산 지방에서는 입춘날이 되면은 그 새알심을 넣지 않는 그냥 팥죽을 끓여 가지고 이 집안 곳곳에 뿌려서 귀신을 물리치는 그런 풍습도 있었다고 하고요. 또 충청도에서는 이날 그 보리 뿌리가 내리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보리밥을 먹어야 좋다 해서 이 보리밥을 해 먹는 풍습도 있었고, 함경남도 그 북청에서는 이날 무를 먹으면 늙지 않는다고 해서 무를 먹으면서 잡곡밥을 먹지 않고 흰쌀밥을 해 먹었다고 합니다.
이 입춘날은 그 매운맛의 어떤 그런 음식을 먹는 그런 풍습이 있는데, 이 갓이나 봄동 등으로 이제 겉절이를 만들어 먹어도 고춧가루나 마늘, 파 이런 그 매운 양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신채하고 어떤 같은 역할을 했고, 또 북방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날씨가 춥기 때문에 햇나물 구하기 힘들었죠. 그러다 보니까 묵나물이나 아니면은 가을에 묻어두었던 그 무를 꺼내서 무생채를 만들어 먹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 이 시기에 그 남쪽 지방에서는 그 시금치가 노지에 많이 그 돋아나는데, 이것을 이제 캐서 이렇게 나물을 만들어 먹거나 잡채를 만들어 먹었고, 또 그 파를 데쳐 가지고 초고추장에 찍어 먹기도 했다고 합니다. 중국의 입춘 세시 풍속을 보겠습니다. 교춘이라는 것이 있는데, 교춘은 생물을 씹어먹는 그런 것을 교춘이라고 하는데, 주로 그 북경이나 산동지방에서 많이 행해진다고 합니다. 이 중국 민담에 입춘에는 무를 먹고 입추에는 오이를 먹으면은 병에 잘 걸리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는데, 입춘에 그 무를 먹는 것은 그 이를 튼튼하게 하고 질병에 잘 걸리지 않는다라는 그런 그 이 바램으로 이렇게 교춘이라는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그 입춘날 먹는 음식을 춘반, 춘병, 춘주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이 춘반이라는 것은 오신반을 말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먹었던 오신반하고 뭐 같은 건데, 이 중국 진나라 때 시작된 풍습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입춘 때가 되면은 연회석에 올리거나 선물로 주로 오신채를 주고 받았다고 합니다. 이 오신채는 주로 파, 마늘, 고추, 생강, 겨자를 말하는데, 그 우리나라 오신채하고는 조금 다르죠. 이 오신반은 이 시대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그 품목은 달라졌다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또 다르게 먹듯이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또 이 기록을 보면은 그 동진 사람 그 이학은 입춘날이 되면은 무와 미나리로 채반을 만들기 위해서 나누어 먹었다는 그런 기록도 있고, 또 척원에 의하면은 그 안정군왕이 입춘날이 되면은 오신채로 채반을 차렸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 송나라 때는 범부추나 쑥갓으로, 명청시대에는 무와 생채소로 이렇게 만들어 먹었다는 기록도 있고, 이 궁중에서만이 아니라 일반 그 서민들도 입춘날이 되면 오신채를 먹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 입춘 양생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입춘이 되면은 아직은 날씨가 굉장히 차죠. 그렇지만 이제 땅속에서 그 따스한 기운이 이제 움직이면서 그 만물이 소생할 그런 준비를 하는 그런 시기죠. 따라서 그 인체도 자연과 상통하기 때문에 입춘이 지나면서 인체의 어떤 양기가 생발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우리도 정신이나 주거, 음식, 운동, 보양 등 여러 가지 방면에서 이제 자연과 순응할 수 있도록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선조님들이 아마 매운맛에 오신채를 먹어서 인체의 어떤 신진대사를 좀 활발하게 하면서 자연의 어떤 변화와 순응하고자 했습니다. 이 봄은 이제 목에 해당이 되고 오행상으로는 이 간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간기가 왕성해지기 시작하죠. 따라서 이제 자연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간의 소설 기능도 잘 돼야 합니다. 따라서 좀 가슴을 좀 넓히고 마음을 좀 편하게 하면서 즐거운 생활을 하면은 기혈순환이 잘 되고 또 간 기운도 잘 통하게 되죠. 만일 여러분들이 정서적으로 우울해하거나 화를 자주 내면은 간의 어떤 소설 기능에 장애를 주어서 질병을 유발하기가 쉽습니다. 또 이 시기에 양기운이 뭉치게 되면은 인후가 건조해지고 입술이 갈라지고 대변이 건조하고 식욕부진 같은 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되고요. 이 겨울에서 봄으로 교체되는 그런 시기죠. 그래서 노인들이 과로하거나 과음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수면장애가 되면은 면역력이 급속도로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감기 바이러스가 얼굴 신경에 침투해서 얼굴 신경 마비 증상 같은 것도 나타나기가 쉽죠. 또 입춘 시기에는 어린이들도 주의해야 되는데, 이때는 질병에 좀 민감한 시기이기 때문에 기관지염이나 감기, 편도선염 같은 것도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되고요. 또 공공장소에서 감기 환자에게 감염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 보온에도 신경 쓰고, 또 집안의 환기를 자주 시켜서 이 공기를 좀 깨끗하게 해주고, 음식 위생에도 주의해야 되고, 이 적절한 운동도 필요한 시기입니다. 입춘 음식 양생을 보겠습니다. 입춘 시기의 음식은 인체의 양기를 발산시킴으로 겨울 동안에 움츠러들었던 인체의 어떤 신진대사를 좀 회복시키고 봄 기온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그런 어떤 음식으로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은 이제 오신채가 가장 좋죠. 그렇다고 이제 너무 맵거나 자극적이고 열이 많은 그런 음식이나 느끼한 음식을 먹는 것은 또 도움이 안 됩니다. 그것은 간화를 돕기 때문이죠. 특히 만성 간병 환자나 봄에 간장 기능이 너무 왕성한 사람들은 매운 음식을 적절하게 조절해서 먹어야 되고, 이 단맛 음식을 먹어서 이 소화기를 좀 보호할 필요가 있습니다.
양생법에 의하면은 그 봄에는 신맛을 적게 먹고 단맛을 많이 먹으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이제 소화기를 보하면서 발산해서 기운을 잘 소통되도록 하기 위한 그런 어떤 방법인데, 이 봄에는 이제 간 기운이 점점 왕성해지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간 기운이 너무 왕성해지면은 비위를 손상시키죠. 그래서 이 소화기계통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식으로 좀 청담하면서도 소화가 잘 되고 또 그러면서도 기운을 소통시킬 수 있는 그런 그 음식이 좋은데, 이제 주로 산약이나 대추, 쌀, 연자, 뭐 호박, 부추, 미나리 뭐 이런 어떤 그 식품들로 해서 이 기운이 뭉쳐서 소통이 잘 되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제 이 또 매운맛을 좀 적절하게 이 조절을 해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입춘 시기에는 그 북방 지역에서는 아직 그 새싹이 나오지 않는데, 따뜻한 그 남쪽 지방 그 양지 바른 곳이나 두엄 쌓아둔 곳 이런 데서는 이제 새싹이 돋아나기 시작합니다. 이 새싹 채소는 땅을 뚫고 나오는 그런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인체에 들어와서 기운을 잘 소통시키죠. 따라서 그 입춘 시기에 이 움파나 미나리싹, 부추, 산간, 무싹 이런 새싹 채소를 먹어주는 게 좋고요. 또 이 시기에는 아직 그 나뭇가지에서는 그렇게 그 새싹이 아직 나오지 않는, 나오기 직전인 상태죠. 그래서 이제 콩나물이나 숙주나물도 괜찮은데, 다만 이런 것들은 성질이 차기 때문에 비위가 찬 사람들한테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이제 고추나 마늘 이런 매운 양념들을 좀 넣어 가지고 무쳐 먹거나 또 이렇게 몇 개 탕을 끓여 먹는 것은 무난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모든 음식에 식초를 많이 넣은 것은 좋지 않습니다. 신맛은 이 수렴 억제하는 작용이 있죠. 그래서 양기가 발산하는 것을 막기 때문에 신맛은 되도록 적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고기도 이제 봄에는 좀 적게 먹는 게 좋죠. 입춘 시기에는 이제 이 시기에 나온 어떤 그런 식품들이 좋다 그러죠. 그래서 이 입춘 시기에 나오는 어떤 그 채소들이나 아니면은 좀 따뜻한 지방에서는 이제 새싹 채소도 나오니까 그 새싹 채소 이런 것들에다가 이제 뭐 이 산약이나 버섯, 두부, 구기자, 뭐 국화, 대추, 산사, 진피, 감초 이런 어떤 그 식품들을 좀 배합해서 이 음식을 만약에 만들어 드신다라면은 이 자음 윤조작용도 있고 소간 양혈 효능이 있어서 음양을 조절하고 신진대사를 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또 그리고 이 시기에 많이 나오는 그 굴이나 이 꼬막, 홍합 등 그 해산물들, 여러 가지 해산물들을 이런 이제 이 시기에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를 보충해 주기도 하고 또 현대생활에서 문제가 되는 현대생활 습관병이나 치매 예방 같은 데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 나오는 그런 식품들로 우리가 식단을 만든다라면은 여러분들이 건강을 지키는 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입춘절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입춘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그 희망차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